그런 기사들이 많잖아요. 나이가 칠십에서야 뭐 빛을 발하는 어떤 사업가, 뭐 맥도날드가 그랬다며. 뭐 그런 게 나오더라고, 자꾸 희망을 주는 기사들이. 근데 그건 아니야, 내가 볼 때 솔직히. 어, 너무 희망을 갖지 마. 삼 년. 딱 삼 년이다, 천일. 얼마 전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우리 직원들도 알지만 나 점심 안 먹잖아. 점심 거르고 항상 커피 많이 마시고, 그러니까 역류성 식도염을 아예 달고 있었는데 그거는 뭐 똑같이 나왔고, 근데 의외로 이번에 혈압이 다시 백사십 몇까지 올라가대. 그래서 그것도 좀 있었고, 그 다음에 이번에 보니까 목 디스, 목 디스크가 좀 있더라고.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어쨌든 제가 좀 컨디션이 어, 많이 안 좋지만 또 이 유튜브 촬영을 위해서 오늘 또 이렇게 <laughs> 열심히 나왔습니다. 어쨌든 제가 지금 나이가, 이거 나이를 제가 최근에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진짜 삼십 대처럼 보인다고. 진짜 어려 보인다고. 근데 그 얘기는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어쨌든 저는 지금 벌써 나이가 사십이 됐습니다. 어쩔 수 없잖아요, 그건. 그죠? 제가 꿈꿨던 사십 대는 아니에요. 그리고 솔직하게 스물일곱 살 때 어쨌든 제가 이 브랜드를 런칭을 했고, 그 다음부터 사십까지는 시간이 순삭이에요. 저는 이십 대 때 꿈이 없었어요. 그냥 틀이 있었어, 틀이. 집에서 그냥 아버지가 워낙 엄하셨기 때문에 집에서 가라는 학교에 가야 되고, 졸업을 하면 그냥 어떤 일반적인 그냥 내 수준에 맞는 회사에 취직을 하고 월급을 받고 뭘 할지도 몰랐어. 그냥 그렇다 뭔가 하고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지, 그렇게 뭔가 장거리적인 계획을 세우진 않았단 말이야. 그러다가 갑자기 그냥 그 생각을, 그렇게 살아야지라는 생각을 스물여섯 살 때까지 하고 있다가 갑자기 어느 날 패션이 확 들어와갖고 갑자기 순삭이 된 거야, 십삼 년이. 근데 사십 대는 그때부터는 인생이 내 혼자 게 아니잖아. 책임감이 더 수반이 되는 삶을 살거든. 지금 저만 봐도 솔직하게 까놓고 그렇잖아요. 가장이잖아, 집에. 그리고 되게 아이러니한 것 중에 하나는 부모님은 점점 나이가 드시는데, 분명히 부모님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언젠가는 이제 우리가 함께 할 수 없는 날이 있을 거 아니야. 그게 당장은 아니었으면 당연히 좋겠다고 생각을 하죠. 최대한 뭐 십 년, 이십 년이면 좋겠다고 생각하지만 이제는 언제 어떻게 돼도 이상하지가 않은 나이가 되셨잖아요. 솔직하게 말하면 어른들은. 그랬을 때 내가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이 타이밍에 내가 부모님을 못 봐, 아예. 난 여기서 일을 해야 되고 사는 곳이 너무 많이 다르고 내 사이클이 어쨌든 집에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오히려 더 부모님을 볼 수 있는 사-, 시간이 없어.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아이러니한 거죠.
그런 거 있잖아요. 돈 버느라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못하고.
아, 그런 거 없었어요. 근데 어쨌든 저는 돈 버느라고 내가 못하는 걸 못한 건 아니죠. 난 내가 좋아하는 걸 하다 보니까 돈을 벌었는데, 인생에 있어서 진짜 한 초반에 한 삼, 사 년은 진짜 내 삶이 아니었다니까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. 아, 그래도 시간 뭐 어떻게 그래도 한 번은 놀았겠지. 이런 게 아예 없었다니까.
어, 나 진짜야. 아, 그 솔직히 말하면 제가 친구라는 것도 저, 나도 친구가 있을 거 아니야. 친구, 친한 친구들도 있고 베프 솔직히 나도 있어요. 삼, 사 년 동안 친구를 아예 본 적이 없어요. 연락처 자체를 바꾸고 살았어. 진짜 여기에 모든 걸 다 건 거예요, 저는. 예, 진짜 여기 진짜 다 건 거야, 그냥. 사무실이 삼성동이었고 집이 인천이에요. 만수동이라고 인천 또 나름 끝쪽이야. 이 왕 가는 편도가 한 시간 반이라고요. 오는 거는 두 시간 넘어요. 왜냐면 차가 아침에 팔팔에 엄청 막혀. 이거를 팔 년을 했어요, 팔 년. 팔 년 동안 한 번도 안 쉬고. 그리고 늦으면은 거기서 자고 오면 되지 했는데 나는 진짜 솔직히 말해서 디자이너로 살면서 내가 똑같은 옷을 매일 두 번 연속으로 입는 걸 너무 싫어했거든. 저도 사람인지라 너무 피곤하잖아. 그러면은 진짜 팔팔 올림픽 고속도로 거기 갓길에다가 그냥 차 대고 그냥 거기서 자다가 어느 날은 그냥 잠들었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진짜 그 눈 앞에 있는 풍경이 너무 멋진 거야. 이 가로수 막 이런 데서 잠들었거든. 그런 기억들이 많았는데 어쨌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러니까 정말 그 죽을 것 같이 내가 하고 싶은 일과 좋아하는 일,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바에 대해서 정말 삼 년 정도를, 천일이잖아요. 천일 정도를 죽었다고 생각하고 진짜 쑥과 마늘만 먹고 곰이 진짜 버틴, 백 일을 버틴 것처럼 천일 동안 한, 한, 한 번 해본다면 난 될 것 같은데. 옛날에 누가 내가 농담처럼 얘기해줬던 게 디자이너들 이 새끼가 맨날 맨, 매주 클럽만 다녀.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봐서 일도 잘 안 하는 것 같고 돈도 없어. 가오만 잡는 거면 클럽 가면 그 당시에는 모델들이 거기 일을 많이 하니까 모델들한테 맨날 한 잔만 얻어먹고 한 잔만 얻어먹고 별명 한 잔형이더라고. 아 진짜야. 한 잔만 줘, 한 잔만 줘, 한 잔형이야. 그래서 야, 너 솔직하게 말해서 지금 네가 삼 년 동안 개고생해갖고 정말 죽었다고 생각하고 네 브랜드 키워갖고 차라리 지금 삼 년 참고 나중에 와서 클럽, 클럽 와서 테이블 잡고 노는 게 더 간지나지 않냐? 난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거든. 지금 내가 당장 하고 싶은 거를 솔직히 말해서 어느 정도 참으면서 뭘 갖고 싶은 걸 가져야지, 지금 내가 당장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내가 갖고 싶은 것도 갖는 건 도둑놈이야, 솔직하게 말하면. 내 기준엔. 서른 살 생일 때, 아, 나이가 벌써 서른이야. 그러면 옆에서 형들이 같이 술 먹다가 야, 남자는 삼십부터야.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또 사십 살 때 밥 먹을 때, 아, 나이 사십이야. 때 야, 남자는 진짜 사십부터야. <laughs> 뭐, 씨발, 언제부터라는 거야, 씨. 근데 백 일 동안, 천 일 동안 한 사람이 정말 인생을 걸고 어떤 하나의 일에 집중을 해서 안 되면 진짜 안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삼 년이거든요. 그래서 삼 년 목숨 걸고 정말 했을 때, 안 됐을 때는 정말 그걸 냉정하게 판단해서 이 길을 한번 더 배팅을 가든지 아니면 정말 길을 바꾸는 것도 방법이지. 그런 약간 기사들이 많잖아요. 뭐 나이가 칠십에서야 뭐 빛을 발하는 어떤 사업가, 뭐 맥도날드가 그랬다며. 뭐 그런 게 나오더라고, 자꾸 희망을 주는 기사들이. 근데 그건 아니야, 내가 볼 때 솔직히. 어, 너무 희망을 갖지 마, 그런 기사에.
그러니까 내가 딱 하나 느낀 거는 뭐냐면, 직원들 좋아할 때 제가 운동 완전 미쳤을 때 내가 헬스장을 우리 직원들이 그때 한 열다섯 명인가? 우리 직원들 다 끌어줬어요. 왜냐면 애들이 그 당시에 맨날 하는 얘기가, 내가 그 당시에 운동 꽂혀갖고 맨날 운동하니까 아 나도 운동해야 되는데 맨날 내가 똑같은 대화야. 아 나도 운동해야 되는데 나도 운동해야 되는데 이거야. 운동해 빨리. 그러면 시간이 없어서 해. 시간이 없어서. 야, 니네 강남역, 강남역 파고다 어학원 가면 아홉 시 출근하는 직장인들 여섯 시, 여섯 시 반 수두룩 빽빽이고, 우리 헬스장 가면 여섯 시, 일곱 시 운동하는 애들 많어. 퇴근하고도 운동하러 오는 애들 많고. 일주일에 누가 나처럼 세네 번 하래. 한두 번만 해봐. 그러다가 세네 번, 니네가 꽂히면 세네 번 되는 거야. 다 끊었어. 한 새끼는 거기 한 달 동안 나가고 샤, 목욕탕인 줄 알았어. 샤워만 해, 거기서. 샤워만 하면서 만나. 지도 뻘쭘하니까 인사 존나 하고. 한 달 동안 안 온 애도 있어, 심지어. 나 십오만 원 버린 거야. 근데 그걸 보면서 되게 많은 것들을 느꼈어요. 아, 이게 사실 사람의 차이지 본인의 의지의 차이지 내가 주입식으로 하는 건 아니구나. 그러니까 이십 대 때도 마찬가지고 삼십 대 마찬가지고 본인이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몰두하고 집중하기 위해서 누가 시켜서는 절대 안 돼요. 본인이 와야 돼. 그게. 그 포인트가 와야 돼. 이 얘기를 근데 진짜 들었을 때 뭐 어떤 생각을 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이십 대 때와 삼십 대는 계획성이 없이 삶을 살았지만 어느 정도의 정리가 됐는데 사십 대가 되니까 정리가 안 돼요. 사실 이제는 너무 많이 벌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삶이. 비즈니스도 너무 벌어져 있는 것 같고, 더 가족 구성원이 더 벌어져 있는 것 같고, 책임져야 될 사람들도 더 벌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던 느낌이 들어서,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달라지지 않았나. 이십 대 삼 년과 삼십 대 삼 년은 사십 대 삼 년하고 완전 다르기 때문에 진짜 인생 걸 거면 이십 대 후반, 삼십 대 초반에 한번 걸어보는 거 괜찮을 것 같아. 삼 년. 딱 삼 년이다. 천일. 중간에 진짜 그 동굴에서 쑥과 마늘만 먹다가 뛰쳐나가고 싶어도 참고 가는 거야. 천일을. 그 천일 후에 딱 달라진 내 모습이 있다면 그 천일은 전혀 아깝지 않은 천일이 되는 거죠. 안녕.